김희정입니다. 오늘 살펴볼 코인은 바로 리플 코인입니다. 자, 기사 먼저 같이 보시면 미 법원에서 리플 증권 아니다. 그러나 리플이 판 건 증권이다. 자, 요런 내용 나왔어요. 자, 그래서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시면 우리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죠. 에스이씨가 주장해온 대부분의 코인은 증권이다 라는 논리가 일격을 당했다라는 거죠. 하지만 그 와중에도 법원은 리플이 기관 투자자들에게 엑스알피를 매각한 것은 증권법을 위반한 것은 맞아 라고 하면서 에스이씨의 손을 들어줬는데요. 그러면서 증권 판별의 기준이 되는 호이 테스트의 유효성도 인정이 된 부분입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무려 삼 년을 끌어온 리플 소송의 일 단계가 사실상 리플의 승리로 끝났다라는 건데요. 거기에 에스이씨는 항소 가능성을 예고를 했죠. 자, 그렇다는 것은 일 단계는 끝났다. 나머지 단계만 차근차근 해결을 해 나간다면 우리 지금 보여지는 상승보다 훨씬 더 배는 높은 상승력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서요. 지난 이십사 시간 업비트 엑스알피 거래량 이십일억 달러라는 거죠. 그렇다는 것은 전 세계 일 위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한국 투자자들이 이번 엑스알피 급등에 상당한 역할을 했다. 자, 우리나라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다. 자, 여기서도 알 수가 있죠. 그러면서 코인베이스, 세계 이 위 거래소죠. 우리 코인베이스에서 엑스알피 재상장 이런 소식까지 추가로 나오면서 우리 코인베이스 어떤 곳이었어요? 앞서 에스이씨가 리플랩스의 소송을 제기하자마자 이십일 년 일월 십구일부로 엑스알피 상장 폐지 들어갔었죠. 자, 그런데 여기서 다시 재상장을 했다. 얘네가 봐도 리플이 승소할 확률이 많이 높아졌구나. 이거 진짜 승소할지도 모르겠는데. 자, 이렇게 판단을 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가장 중요한 이슈였던 미 법원에서 리플 이 차 시장 판매 엑스알피 증권 아냐 공식 판결을 내렸다는 게 결국 가장 큰 핵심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한 이유 때문에 우리 리플 어제 엄청난 급등 보여줬고요. 무려 이십 퍼센트가 넘는, 한참을 넘는 상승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승소에 대한 기대감과 그리고 호재에 대한 기대감 자체가 소멸이 돼가고 있는 과정이다. 자, 이렇게 판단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그랬을 때 우리 리플에 아직 탑승 안 하신 신규 투자자분들이나 리플 안에서 이익 구간 더 넓혀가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구간에서 기회로 한번 삼아볼 수 있겠습니다. 자, 하지만 지금 매수하셔라 이 소리 절대 아니죠. 우리 여러분들이 영상 보시는 시간에 현재가 달라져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영상 업로드하는 시간도 있고 우리 여러분들이 늦게 시청하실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이 현재가 달라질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 단가가 다 다르기 때문에 들고 계신 단가에 맞춰서 우리 리플 안에서 앞으로 매매 어떻게 들어가야 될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매도가 설정은 어떻게 해야 될지. 자, 리플의 승소가 백 퍼센트 확정이 된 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매도가 잡으실 때 비중을 확실히 잡으셔야 되거든요. 제가 이 비중 같은 부분은 우리 여러분들 단가에 맞춰서, 그리고 개개인적인 사정이 또 따로 있으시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안전하게 잡아드릴 수 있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사구오일 팔사육사 번으로 숫자 칠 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많은 도움 드릴 수 있고요. 제가 리플 관련해서 항상 말씀을 드렸을 때 우리 이 구간에서 매매하기 너무 어렵다. 그러니까 당장의 매매 대응보다는 우리 속보 같은 거 빨리 얻어보고 그리고 정보 같은 거 차곡차곡 쌓아서 우리 리플은 소송 관련된 호재가 하나만 터진다면 엄청난 급등 보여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 이거 신속하고 정확하게 받아보는 거 너무 중요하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저랑 지금 함께하고 계신 분들은 어제 어떻게 되셨을까요? 당연하게도 이익 구간 엄청나게 늘려가셨겠죠. 그리고 개개인의 사정에 따라 그리고 단가에 따라 제가 매도가 그리고 비중도 확실하게 잡아드려서 오히려 리플 안에서 매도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최종적으로 수익률 더 올라갈 수밖에 없게끔 제가 대응 전략 세워드렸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또 하나 말씀드렸죠. 우리 리플 어떤 코인이다? 불확실하다. 자, 이 불확실성이라는 게 뭐예요? 우리 코인 시장에서 굉장히 싫어하는 게 이 불확실성이다. 자, 그래서 이 소송에 대해서 승소면 너무 좋겠고 패소면 너무 아쉽겠지만 이 소송에 대한 불확실성이 어느 정도 해결이 되는 모습만으로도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 이번에 나온 소식이 확실히 승소에 관련된 소식임은 맞지만 결국에 승소를 했다라는 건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 승소에 대한 가능성이 훨씬 크게 열려지면서 그리고 이 불확실성이 동시에 어느 정도 해소가 되면서 이렇게 큰 급등 보여줄 수밖에 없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속보를 받아보시는 것도 매우 중요하지만 이 속보가 실제로 차트 흐름에 영향을 미칠지도 판단을 잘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제가 도와드리려고 오늘 영상 준비해온 거고 말씀드렸듯이 속보이고 그리고 실시간으로 진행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영상에서 이 부분을 잡아드릴 수는 없겠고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사구오일 팔사육사 번으로 숫자 칠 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빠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그래서 내가 리플 관련된 정보 최대한 빠르게 받아보고 싶고 이 안에서 매도가와 비중 안정적으로 잡고 나와서 일 차적인 대금 마련하실 분들, 그래서 우리 리플 계속 올라가진 않을 거잖아요. 자, 이 부분은 다 아시죠? 그렇기 때문에 또 한 번의 조정 주는 구간에서 이익 구간 확실하게 늘려가서 최종적으로 수익률 어마어마하게 많이 가져가실 분들, 자, 리플은 중장기 코인이고 저랑 이천이십 년 이후로 쭉 함께하고 계신 코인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 지금부터라도 준비하면 절대 늦지 않는다라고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해 볼 거고요. 우리 리플 오랜만에 정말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리플 관련해서 모르시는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물어보셔도 제가 꼭 답변 드리니까 지금부터 저와 함께 하시길 저는 꼭 추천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렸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